바비가 장난감 세계에서 64년을 살면서 자신을 계속 재창조하는 것만큼 사랑한 것은 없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이력서에 의사, 우주비행사, 컴퓨터 엔지니어, CEO, 심지어 대통령 후보자 등 200개 이상의 경력을 자랑합니다. 그녀는 수십 년 동안 그녀의 곁을 지켜준 부러울 정도로 변덕스러운 인형 친구들이 있었고, 그녀의 인형 하우스 저택은 벨 에어 메가 부동산을 수치스럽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진화에서 매우 필요한 몇 가지 측면도 발생하는 데 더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바비는 몇 년 동안 피부가 희고 날씬하며 금발에 허리가 매우 좁고 가슴이 넉넉하며 항상 불가능할 정도로 높은 구두를 신고 있었습니다. 마침내 2016년에 인형의 판매가 둔화되면서, 마텔(MAT)은 여성 인형을 더 사실적으로 묘사하여 새로운 바비 인형을 더 포괄적이고 다양하게 만들었습니다. 바비는 22개의 눈 색깔과 24개의 헤어스타일로 4가지 체형과 7가지 피부색으로 재도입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발전은 바비 패셔니스타들과 계속됩니다. 바비 패셔니스타들은 아이들이 신체적 장애에 대한 오명과 싸우도록 장려하는 다양한 아름다움의 표현입니다. 하지만 바비와 그녀의 승무원들은 여행 중에 머리가 아플 때도 몇 번 있었습니다. 금요일 미국 극장가에서 개봉하는 바비 영화는 그 중 몇 가지를 쉽게 볼 수 있습니다. 바비는 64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어 그녀와 그녀의 세계에 대한 모든 것이 열광할 것이라고 기대할 수 없습니다. 라고 장난감 산업 출판물인 토이북의 편집장 제임스 찬이 말했습니다. 몇 번의 히트와 몇 번의 미스가 있을 것입니다. 지난 몇 년간 몇 가지를 소개합니다. 이즈는 1960년대에 처음 등장했습니다. 그녀는 바비에게 건전하고 미국적인 가장 친한 친구였습니다. 2002년으로 거슬러 올라가면 마텔은 장난감 아기가 안에 있는 분리 가능한 아기 범프가 특징인 임신한 미지 인형을 소개했습니다. 미지 인형은 파문을 일으켰습니다. 그녀는 수년 전에 눈살을 찌푸리게 했습니다. 아마도 그것은 근거가 없었고 마텔이 소녀들이 가지고 놀 수 있는 임신한 인형을 가지고 그 시대를 앞서갔을 수도 있습니다. 라고 잔이 말했습니다. 월마트 WMT는 결국 임신한 인형의 적절성에 대한 고객 불만을 이유로 임신한 미지 인형을 매장 진열대에서 끌어냈습니다. 이 인형은 남편 앨런과 아들 인형 라이언이 포함된 해피 패밀리 세트의 일부로 판매되었습니다. 미지처럼 앨런은 1964년에 켄의 친구로 바비랜드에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는 마지의 남편이 되었습니다. 앨런은 실제로 이륙하지 않았습니다. 라고 잔이 말했습니다. 아이들은 보충 캐릭터가 없는 바비에 더 집중했기 때문에 앨런은 일종의 왔다 갔다 했습니다. 마텔은 그의 이름을 ALAN으로 바꿨지만 여전히 주서에는 없습니다. 앨런은 결국 바비의 세계에서 은퇴했습니다. 아마도 마텔은 똥을 싼 골든 리트리버 장난감인 태너와 함께 똥을 주제로 한 장난감 지금 똥 이모지의 인기를 보세요. 으로 시대를 앞서갔을 것입니다. 그 장난감 제조사는 2006년에 바비 태너 놀이 세트를 출시했습니다. 세트에는 아이들이 태너의 놀이똥을 집을 수 있는 자석 끝이 달린 스쿠퍼 액세서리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태너에게 놀이 간식을 주고 꼬리를 누르면 다른 쪽 끝에서 떨어집니다. 마텔에게 불행하게도 미국 소비자 제품 안전위원회는 스쿠퍼의 느슨한 자석에 대한 안전 문제 때문에 2007년에 바비 태너 놀이 세트 중 68만 개 이상을 회수했습니다. 기관은 느슨한 자석들이 어린 아이들에 의해 삼켜지면 서로를 끌어당겨 치명적인 장 천공이나 폐색을 일으킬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것은 잘못된 협업이었습니다. 마텔은 1990년대에 오리오를 테마로 한 바비를 만들기 위해 오리오 제조업체인 나비스코와 협력했습니다. 하지만 이 인형은 오레오라는 단어가 유색인종에게도 불쾌한 의미를 내포할 수 있다는 비판이 있은 후 회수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스키퍼는 1964년에 그녀의 여동생으로 바비의 우주에 합류했습니다. 약 10년 후인 1975년 이 장난감 회사는 성장하는 스키퍼 인형을 소개했습니다. 만약 당신이 그녀의 팔을 감는다면 그 인형은 길어질 것이고 또한 가슴을 발달시킬 것입니다. 팔을 다시 감으면 그녀는 더 짧은 길이로 되돌아가 젖가슴을 잃을 것입니다. 아마도 여기서의 논란은 분명합니다. 브랜드의 오랜 기간 동안 또 다른 이상한 점입니다. 라고 젠은 말했습니다. 2010년 7월에 출시된 마텔즈 비디오걸 바비는 6세 이상의 어린이를 위한 비디오 카메라로도 두 배로 설계되었습니다. 그 회사는 인형이 그 안에 실제 비디오 카메라를 가지고 있고 그 안에 인형이 입고 있는 목걸이에 카메라 렌즈가 있고 아이들이 인형의 시선에서 모든 것을 캡처할 수 있도록 뒤에 있는 비디오 스크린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같은 해에 FBI는 12월에 이 인형이 소아성애자들에 의해 도구로 사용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당시 FBI 사이버 범죄 경고는 인형의 오용을 언급하지 않았지만 가능성을 표시했습니다.
2015년 마텔은 헬로 바비를 공개했습니다. 그녀는 마이크, 정교한 전자 장치, 와이파이 연결을 통해 그녀가 들은 것에 대해 이야기하고 듣고 응답했습니다. 인형의 기능은 사생활 침해 우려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안녕하세요. 바비는 여러분의 말을 들었을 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한 말을 기억해 냈고 며칠 후에 다시 그 말을 꺼냈습니다." 라고 컨설팅 회사 글로벌 토이 엑스퍼트의 CEO인 리차드 고틀립이 말했습니다. 그것은 부모들을 겁먹게 했고 표지에 자리를 잡게 했고 왜 당신의 아이가 헬로 바비와 노는 것이 안전하지 않은지에 대한 뉴욕 타임즈 매거진이 신랄한 기사를 실었습니다. 그는 말씀했어요. 그 표지를 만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또는 표지를 만들었기 때문에 그것은 결코 이륙하지 않았습니다. 마텔은 2년 후에 인형을 단종시켰습니다.